자, 여러분들 오늘은 <clears throat> 이제 실제 변압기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까 싶어요. 지난 시간에 이상 변압기는 손실을 고려했다 하지 않았다. 손실을 고려하지 않은 변압기. 근데 실제 변압기들은 이제 자, 손실을 어찌해야 돼요? 자, 고려를 해야 되는데 오늘 이제 실제 변압기 관련해서 <clears throat> 누설 리액턴스, 누설 자속 이야기를 좀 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뭐 실제 변압기는 강의 내용이 그리 길진 않아요. 좀 짧더라도 그냥 짧게 끝낼게요. 다음 시간에 이제 무부하 시험은 또 이렇게 내용이 길어지니까 거기는 또 중간에 자를 수가 없어서 오늘은 좀 짧게 가고 다음 파트는 좀 더 길게 가고 이렇게 할게요. 자, 이제 실제 변압기 들어가기 전에 자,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자, 변압기는 항상 자, 철심 양쪽에 뭐가 맞어요? 자, 이렇게 코일 감았다라고 자, 배웠죠. 지금 자, 변압기 강의가 지금 이제 5번째인데 <clears throat> 조금 그림이 익숙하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합시다. 뭐 별다른 내용 어려운 거 없어요. 이번 파트는. <clears throat> 실제 변압기, 우리 이상 변압기 할 때는 1차 권선이 됐든 2차 권선이 됐든 자, 우리가 손실 고려했다 안 했다? 하지 않았죠. 근데 실제로 실제 변압기들은 자, 이 코일에 뭐가 존재하죠? 자, 저항이 존재할 거야. 자, 1차 저항 R1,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차 저항 자, R2. 여러분들 제가 전에 그 리액턴스를 동기기에서 설명할 때 제가 저 저항 이야기 한 적 있죠. 저항은 전류의 흐름하고 상관없이 코일을 감아 놓으면 길이, 단면적, 그 다음에 뭐예요? 고유저항에 의해서 바로 결정나는 게 자, 저항이다. 그러니까 저 저항은 그냥 전류 흐르지 않아도 그냥 있는 거야, 바로. 그럼 여러분들 혹여라도 여기 지금 누가 흐르게 되면 <clears throat> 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자, I1 제곱에 뭐다? R1. 자, 첨자 빼버리면 I 제곱 R이죠? 이런 손실들을 제가 저항손이자 뭐라 했어요? 자, 동손. 그러니까 실제 변압기는 말 그대로 저항에서 이제 동손 발생한다 이 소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철심 내부에서 자속이 철심 내부를 왔다 갔다 할 때 뭐 생겨요? 또 철손도 생기겠죠? 또 철손은 뭐뭐 쪼개지지? 자, 히스테리나 뭘로? 자, 와류손. 결론은 뭔 말이냐? 실제 변압기는 이상 변압기와 다르게 저런 손실들을 어찌해야 된다? 고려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 변압기 손실은 뒤에 이제 마지막 거의 끝나갈 무렵쯤에 손실, 효율을 또 한꺼번에 싹 정리를 제가 할 겁니다. 오늘은 그냥 편하게 실제 변압기는 저런 손실들이 존재할 수 있다. 그럼 오늘은 이제 어떤 거를 또 이야기를 해야 되냐? 이제 누설 자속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내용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를 이야기합시다.
자, 이런 원형 코일에 자, 전류가 흘렀다 가정해봐요. 자, 전류가 나머지 손가락이니까 이 방향으로 흐르면 윗방향으로 자기력선이 생기죠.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자기력선은 시작에서 끝나지 않고 반드시 폐회로를 만들어야 돼. 그럼 폐회로를 만들려면 자, 이런 식으로 폐회로 만들어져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뭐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와서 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두 가지 이야기 하려고 그래요. 그럼 이렇게 코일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이 코일 이렇게 주변에서만 뭐하는 쇄교하는 자속도 있고 먼 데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자속 몇 가지? 두 가지 보자는 이야기야. 코일 주변에서만 쇄교하는 거, 먼 데까지 영향 미치는 거. 일단 이거 하나 이해됐죠? 두 번째, 제가 이제 동기기 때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전선에 전류 흐르면 자, 주변에 뭐 생겨야 돼요? 자속이 발생하죠. 그러면 이 전류로 인해서 이 자속이 얼마나 발생됐냐? 그 비율을 나타내는 비례상수, 인덕턴스 만들어진다. 자, 다시 한번 1A에서 1웨버가 발생되는 비율이 자, 1헨리. 1A에서 2웨버 발생되면 2헨리. 그래서 제가 자속이 많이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누가 커진다? 인덕턴스가 커지기 때문에 인덕턴스라고 하는 것은 자속의 발생 정도를 나타내는 무슨 상수다? 비례상수다. 그러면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하죠. <clears throat> 이 자속이 있어야 누가 만들어지는 거야? 인덕턴스. 전선에 전류는 흘렀는데 주변에 자속이 안 생기면 절대 인덕턴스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더 나가서 제가 뭐까지 하겠죠? 제가 표피효과하고 리액턴스 설명하면서 자, 이 자속이 자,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뭘로? 저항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은 뭘 하고 싶냐? 자속이 뭘로 작용한다? 리액턴스로 작용한다. 이걸 반드시 좀 기억을 해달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두 가지만 이해하면 이제 다 할 수 있어요. 그럼 봐보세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에 지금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자, 누가 발생이 됩니까? 자, 자속이 발생이 돼서 자, 몇 차까지 가요? 자, 2차까지 갔다가 다시 몇 차로? 1차로 이렇게 돌아오는데 우리가 이상변압기에서는 이 자속이 자, 100% 다 어째? 이쪽으로 다 간다 배웠죠. 또 2차 자속이 1차로 다 온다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속이라고 하는 게 <clears throat> 아까 제가 이 코일의 전류가 흐르면 자, 봐보세요. 먼 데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서만 뭐 할 수 있는 쇄교하는 자속들도 생길 거란 이야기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발생한 자속이 100% 여기까지 간다? 못 가고 이 주변에서만 뭐하는 쇄교하는 자속들도 생기더란 이야기예요. <clears throat> 또 거꾸로 얘기하면 2차 자속이 1차로 100% 다 오는 게 아니라 이 주변에서만 뭐하는 쇄교하는 자속들이 생긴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들어온 전압이 바뀌려면 우리 전자 유도작용에 의해서 1차 자속이 몇 차까지 와줘야 돼? 2차까지 와줘야지 전압이 바뀌는 변압작용을 하죠. 근데 이렇게 1차 권선 주변에서만 또는 몇 차? 2차 권선 주변에서만 쇄교하는 자속들은 1, 2차를 왔다 갔다 해주는 자속이 아니기 때문에 전압을 바꾸는 변압작용에는 관여한다, 못한다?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1차 권선 주변, <clears throat> 이렇게 2차 권선 주변에서만 쇄교하는 이런 자속들을 앞으로 우리가 누설자속 이렇게 부를 거야. 자, 무슨 자속이다? 누설자속. 그럼 얘는 앞으로 자, 이렇게 씁시다. 이 자속은 자, 1차 무슨 자속? 자, 누설자속. 그럼 얘는 뭐라 불러야 돼요? 자, 2차 자, 누설자속. 자, 자속이라고 했죠? 자속. <clears throat> 그러면 자속이 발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자속이 누굴 만들어요? 리액턴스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자속이 리액턴스로 작용할 때 이름을 또 어떻게 쓰면 돼? 1차 <clears throat> 누설 리액턴스. 그럼 앞으로 1차 누설 자속이 만든 1차 누설 리액턴스를 자, X1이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2차 누설 자속이 만든 2차 자, 누설 리액턴스. 자, 얘를 X2라고 쓸 거야. 그래서 앞으로 변압기 등가회로상 자, 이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앞으로 1차 누설 자속이 만든 1차 누설 리액턴스를 자, 여기다가 표현해서 뭘로? 자, X1. 2차 누설 자속이 만든 2차 누설 리액턴스를 자, 여기다 표현해서 자, X2. 앞으로 등가회로상 이렇게 간다. 자, 이해되시죠? 그럼 여러분들 뭐 회로를 배운 사람들은 <clears throat> 우리 저항하고 리액턴스를 합해서 뭐라고 하죠? 자, 임피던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우리 다른 단원 <clears throat> 동기기에서는 동기 리액턴스, 동기 뭐 임피던스 이렇게 동기자 붙였죠. 앞으로 변압기는 무슨 자속이 만들어? 누설 자속이 이런 값들을 만들기 때문에 앞으로 이거 부를 때 자, 누설 리액턴스. 자, 임피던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1차 누설 임피던스. 항상 앞으로 변압기는 앞에다 뭐라 붙인다? 누설자를 붙여서 이야기한다. 꼭 반드시 명심하고 계셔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2차 저항하고 2차 자, 누설 리액턴스를 합해서 2차 자, 누설 뭐다? 임피던스다. 이렇게 쓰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이 자, 1차 누설 임피던스 쓸 수 있죠? R1 플러스 J 자, X1 이렇게 쓰면 되고 2차 누설 임피던스는 자, R2 플러스 J X2 앞으로 등가 회로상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간다. 뭐 그 정도. 지금 내용 별로 어려운 건 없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어떤 게 중요하냐?
제가 지금까지 임피던스를 구성하는 저항하고 뭐 중에 리액턴스 중에 이 저항은 무시할 정도로 대단히 적다겠죠. 그러면 두 개 중에 누가 커요? 이 리액턴스가 월등히 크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리액턴스가 월등히 크다 보면 이 전류를 때 R이나 X에서 뭐 생겨요? 전압강하 생기죠. 어디서 전압강하 더 많이 생길까? 당연히 이 누설 리액턴스가 크기 때문에 이 누설 리액턴스에서 전압강하가 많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전압강하를 줄이려면 당연히 여기 누설 임피던스를 키워야 돼요? 줄여야 돼요? 줄여야 된다. 반드시. 자, 전압강하 줄이려면 이 누설 리액턴스 반드시 어찌해야 된다? 줄여야 된다. 앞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다가 누설자 붙은 임피던스, 리액턴스 무조건 다 어찌해야 돼? 무조건 적어야 된다. 그 생각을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누설자 붙은 건 무조건 적다. 그럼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뭐 이 기기 강의라지 지금 자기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오늘은 결과식을 먼저 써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누설 리액턴스를 자, X1이나 뭘로? 자, X2라고 썼죠? 우리 자기학에서는 이 식을 이렇게 씁니다. 자기학에서. 여러분들 이 식을 제가 유도할 수도 없어요. 이거 자기학 가면은 거의 마지막 파트 인덕턴스 한 10장 정도 가야지 이 식이 나오는데 10장을 하려면 1장부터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이걸 제가 언제 다 하겠냐. 제가 오늘은 결과만 쓰고 다음에 자기학 강의에서는 이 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L분의 자, mu S 자, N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자기학에서 제가 이 식이 뭘로 나온다고요? 인덕턴스 구하는 식으로 나와. <clears throat> 왜 그럴까? 저 아까 다 이야기했어요. 전선에 전류 흐르면 자, 누가 발생하고 자속 발생하고 이 전류로에서 이 자속이 얼마나 발생됐냐 그 비율을 나타내는 뭐 인덕턴스 만들어지고 더 나가서는 리액턴스. 그러니까 이 식이 리액턴스 구하는 식, 인덕턴스 구하는 식, 뭐 자속 구하는 식 여러 가지로 자기에서는 써먹는 이야기니까 자, 제가 식을 일단 결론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기계에서는 이 식 가지고 계산하는 문제 하나도 없어요. 그냥 듣고 버리세요. 다음에 자기학 가서 하게. 그럼 제가 아까 이 누설 리액턴스 커야 돼, 적어야 돼? 무조건 적어야지. 자, 전압 강하를 뭐 할 수 있다? 자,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럼 뭔지 모르지만, 자, 봐봐요. 서로 반비례죠? 이거 커야 되죠? 이거 자기학에서는 평균 자로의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버리세요. 그리고 분자를 봐봐요, 분자. <clears throat> 그냥 통째로 보면은 그냥 비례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얘를 갖다 줄이려면은 이 값 커야 돼, 적어야 돼? 이 값은 줄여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우리 기계에서는 이 두 가지로 나와. 두 가지. S하고 자, 이 N에 대해서. 그래서 자, 누설 리액턴스. 자, XL을 줄이는 방법. 자, 두 가지로 쓸게요. 자, 요 S 있죠? 철심의 단면적이야. <clears throat> 일단은 철심의 단면적 S를 어쩐다? 자, 줄이는데, 여러분들 이 그림을 봐보세요. <clears throat> 철심의 단면적이란 말은 원래 우리가 철심을 이렇게 성층 철심 쓰죠. 성층 철심. 그러죠? 그럼 이 자속이 지금 철심 내부를 지나가잖아. 그러면 이 자속이 철심 내부를 지나갈 때 수직으로 이렇게 단면을 하나 만들 수 있죠. 단면. 사각형의 단면. 여기를 현재 관통한다는 이야기 아닌가. 그럼 여기가 현재 방금 이야기했던 철심의 단면적 S. 저걸 어쩐다? 줄여주란 이야기네. 사용할 때는 못 줄이죠. 처음에 제작할 때부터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야. 두 번째. <clears throat> 시험에서는 뭐라고 하냐? 자, 권선을 자, 분할 조립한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변압기 제작을 지금 안 해보고 있잖아요. 이 권선을 분할 조립한다 나오면 봐봐요. 아까 요 S 줄이는 게 뭐야? 철심의 단면적. 여기 N 보이죠? 권수죠? 그러니까 앞으로 권선을 분할 조립한다 그러면 그냥 권수를 줄인다 이런 개념으로 일단 알아두시면 돼. 그래서 앞으로 시험에서 이 누설 리액턴스 줄이는 방법 나오면 크게 몇 가지? 두 가지. 자, 철심의 단면적 줄이고 권선을 분할 조립하고. 자, 이거는 시험에서 물어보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자, 이것도 계산 문제 없이 시험에 물어보니까 반드시 알아두시. 여기 보면은 누설 리액턴스 이 권수 있죠? 자, 무슨 관계예요? 자, 누설 리액턴스와 권수는 자, 제곱에 비례한 관계다. 이것도 계산 문제 없이 자, 보기에서 물어보니까 반드시 이 두 가지는 기억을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뭐 실제 변압기 이제 <clears throat> 거의 뭐 내용 마무리를 할 겁니다만 뭐 별다른 건 없어요. 앞으로 실제 변압기는 자, 이상 변압기하고 다르게 손실이 존재한다라는 거. 이해되셨죠? 손실은 제가 다음 시간에 정리하고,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발생한 자속이 자, 2차까지 전부 간다 못 간다? 못 간다는 이야기예요. 또 2차 자속이 1차로 전부 못 온다는 이야기죠. 1차 주변, 2차 주변에서만 소개하는 이런 누설 자속들이 생기더란 이야기야. 그 다음에 이런 누설 자속들은 자, 자속으로 생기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뭘로 작용해요? 누설 리액턴스로 작용해서 등가 회로상 여기다가 앞으로 표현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임피던스인데, 변압기는 반드시 리액턴스, 임피던스 앞에다가 누설자를 꼭 붙여서 써야 된다는 걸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하고 리액턴스 중에 얘가 월등히 적고 리액턴스가 월등히 크다겠잖아요. 그러면 전류를 때 리액턴스에서 전압강하가 많이 생기니까 전압강하 줄이려면 무조건 이 누설 리액턴스를 어찌해야 된다? 줄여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줄이는 방법이 두 가지. 철심의 단면적을 줄이든지 권선을 모하든지 분할 조립하든지, 그 다음에 누설 리액턴스는 권수와 무슨 관계다? 제곱에 비례하다.
이 정도면 뭐 시험에 나올 만한 건 다 했습니다. 다 했으니까 뭐 여러분들 간단하게 일단 정리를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시고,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부하 시험, 임피던스 환산, 그다음에 단락 시험, 또 그 세 가지를 알아야지 또 전압 변동률, 그다음에 변압기 결선, 또 병렬운전 이렇게 막 넘어가니까 일단 오늘 여러분들 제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자 무부하 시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